제노야, 제발. 제노야.
너 먼저 해?
나 한 장만 먼저 뜯을게. 어. 아, 나 손 떨려. 나 근데 손톱 없어. 손톱 좀 많이 잘랐어.
야, 나 지금.
아, 어떡해.
야, 나
야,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앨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뻐, 여기.
나 먼저. 어, 야, 근데 여기, 도, 여기 다 들어있나?
아닌 것 같아. 누구야?
내가 먼저 볼게.
아니, 유타, 유타 좋아, 유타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자니.
아, 야, 나. 아, 너무 이뻐.
아, 똑똑똑 안 했어. 똑똑똑 안 했어. 도영아. 도영아, 재현아. 제발.
뭐야, 거침없이 두 장 이쁜데? 바로? 나, 나, 뜯어, 뜯어.
나 근데 빨리 보고 싶어. 아, 나 손톱이 없어. 너 이거 손톱 좀 해줘. 너 손톱 잘랐네, 너도?
안 잘랐어.
아, 안 잘랐어? 누구 나왔다고?
제노?
미친. 야, 쟤, 또 제노 맞아 맞춘 거 아니야?
야, 제노.
야, 나 진짜.
어. 야, 나도 좀.
나 이거 한 장만 뜯고 너 뜯어.
어, 봐봐, 내가 먼저 볼게.
아, 도영아.
괜찮아, 괜찮아.
왜 표정 왜 그래?
아니야, 좋아, 좋아. 좋은 거야.
윈니.
윈니잖아.
야, 왜 이렇게 이뻐?
그니까 윈니 개 이뻐.
아, 스티커에도 도영이가 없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형들이, 형들이. 나 오늘.
야, 나 이거 말. 아, 나, 아, 나 샀어야 됐는데. 찍고 있냐? 어, 찍고 있어. 볼래, 먼저?
잘생겼어.
이뻐. 야, 윈니, 야, 똑같네. 야, 이거 중복 아니야? 아, 중복은 안 되는데.
아니, 니거 여기 있다고.
너랑 나랑 왠지 똑같을 것 같아. 형들일 것 같아, 그치? 아, 중복. 아, 아, 제발.
오!
누구 누구
런쥔이다.
참, 야, 우리 중복이야.
아!
야, 나 어떻게 나 한 장 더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중복이야.
야, 이거, 이거 뜯어본다, 나. 똑같으면 한 장 더 사야지.
아, 또 딴 데서, 딴 데서 달라 그랬어야 되는데.
야, 너 진짜 미쳤다.
야, 아니, 야, 중복이야.
야, 야, 제노 나온다. 아이디 카드 또 유출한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아, 제발 도영아, 제발. 제발. 너무 두드려서 안 나오는 거 아닐까? 아파서 안 나오는 거 아닐까?
도영아 나와. 아니야, 도영이 나올 거야.
아, 아 진짜.
거기서 있냐? 아, 잘못 찾아갔어, 쟤는.
아, 도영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나와줘.
봐봐. 아니, 아이디 카드가 중복이면 빼박 중복이야.
아, 중복이야.
이게 우리 하나 더 사야 되냐?
어, 어, 재민이!
재민이다! 제노야, 제발.
아, 나 제발.
아, 근데 나 왠지 저 아저씨가 또 중복 준 것 같아. 아.
나 그래서 새로 뜯은 박스에서 가져갔거든?
야, 나도 그럼 그걸로 달라 그래.
근데 너 때는 그 새로운 박스 안 뜯겼어. 안 뜯어 있었어.
아,
또 중복이야. 어떡하냐?
나 어떡해? 개망했다, 이번에.
너 또 중복이야, 너.
너 해.
아, 나 진짜. 제발 새로. 뭐? 도영아, 재현아. 제발.
아니, 나는 그냥 개망했어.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이게 내 건가? 중복 아닐 거 아니야, 너는. 세 박스에서.
아니, 중복일 수도 있잖아.
아니야, 중복 아니야.
아, 아파.
내, 내 친구 거. 내 친구 거 앨범.
아, 어떡해.
내가 볼게. 아, 잘 안 보여. 안 보여.
아, 아, 아니야.
손 치워.
봤어?
안 봤어! 손 치워봐.
아, 재민이 또.
잠깐만.
아니, 여기 재민이가 너무 많아서 그만이 안 돼.
제노야. 제노야. 나 또 중복이면 그냥 이제 나 그냥 포기할게.
아, 조심, 조심, 조심. 죄송합니다. 야, 나 한 장 더 산다.
아, 역시 우리 따로. 아. 야, 나 진짜 나 이거 정말 따봉 제노야 고마워.
내가 또, 제발. 제발. 내 뒤통수 뚫리다 또.
도영아 제발.
내 포카 어딨어? 내 포카 어딨어?
아, 근데 너 원래 마크답인데 왜 마크가?
제발. 제발 얘들아, 제발. 제발. 제발.
재현아, 도영아 저기 있지?
너네 저번에 한 번에 와줬잖아. 한 번씩 와줬잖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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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돈 없다, 진짜.
드, 더럽게 안 뜯겨.
정말 앨범깡은 <laughs> 중독이에요.
아, 어떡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좋아, 근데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너 왜 반응이 도영이 재현이 아니잖아.
아니, 아니, 봐봐, 봐봐. 아니야, 근데 봐봐. 진짜 좋아.
지성아!
그래도 중복 아니잖아. 여기 드림 받친 것 같기도 하고.
쿤이다, 쿤.
근데 이쁘다.
야, 나 도영이 형, 도영.
이게 거기 있지?
나 울 뻔했어.
계속 있는 거 아니야? 너무 미안해.
희영아. 그치? 없었는데 있길래 샀어.
어?
왜?
너 저번에 무슨 버전 샀냐?
N.
너가 사고 싶은 게 T 버전이라고 했나? 어, T 버전은
티 버전 없어. 다 품절이야, 여기 쪽에.
어, 한 장 더 와야 돼.
아, 나 엄마가 진짜 뭐라 할 것 같은데?
나는? 아니, 나도 돌려가지고 나도 그거 씻어야겠다.
야, 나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똑똑똑 안 해? 누구?
도영아, 재현아.
도영아, 재현이, 도영이, 재현.
제발, 여기선 제발 한 번만 나와줘, 제발. 제발.
포다, 포다들 한 번 나와주세요.
아니, 제발.
음, 내가 먼저 볼까?
여기, 어- 여기 없잖아, 여기.
내가 먼저 볼까?
아니야.
같이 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려보자. 우리도 좀
누구, 누군지 맞춰볼까? 누구일 것 같아?
맞춰봐.
난 해찬이.
해찬이?
어.
일단, 일단 이거부터.
서클은 정우.
아, 맞다, 크다. 너무 이쁜 거 아니야?
뭔가,
나 도영이었으면 좋겠어.
조용.
정우! 야, 개 이쁜데?
예쁘다.
족부 파괴하는 애들 나.
어, 족부 파괴지.
어, 야, 나 진짜, 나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그래. 이거 진짜, 이거 미쳤어. 영웅 앨범이 진짜 미쳤다니까?
어, 진짜 이뻐. 영웅 앨범 나 진짜, 제발 이 프로모션 한 번만 더 해줘. 이렇게. 야, 나 만족해.
난, 난 드림도 Regulate처럼 리로드를 한 장 샀습니다. 근데 이것도 나 제노는 양도받아가지고
누구 나왔으면 좋겠다?
상관없는데 지성이.
응. 이거 지성이 진짜 이쁘더라.
어, 지성이 아니면 해찬이도 좋고 런쥔이도 좋고 찬너도 좋고 재민이도 좋고.
이거 근데, 이거 근데 포스터도 랜덤이지?
어, 잠깐만. 포스터 먼저 보자. 포스터.
내가 먼, 내가 먼저 볼까?
포스터, 어.
내가 먼저 볼게, 내가. 아무 반응도 안 하고.
그래. 제목표. 내가 맞춰볼게. 내가 맞춰볼게.
어.
어? 찬너인가? 찬너? 아, 포스터 찬너도 갖고 싶어.
뒤집어져 있나? 어, 뒤집어져 있어. 이것도? 어.
누굴까?
뭔가 해찬이 같아.
난 천러.
야, 로또 사.
잠깐만. 이거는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이거 약간 이거 세트, 이렇게 세트야.
어, 천러 아, 그래? 아, 그러면 포스터 천러 아니네?
<laughs> 맞아.
런진.
런진이야.
아싸.
포스터도 런진이야.
아싸, 아싸. 야, 나 진짜 나 뭐야? 신들렸나?
<laughs> 야, 너, 너 약간, 너 로또 사야 될 것 같아, 우리.
나 어떻게, 나 어떻게 맞춤? 야, 나 대박이야. 슈가 하나밖에 없어.
그니까. 대충 하는 게 좋은데. 근데 내가 저번에, 아, 나는 저번에 그 고기 많은 걸 먹었나?
음.
그래서 그때는 고기가 되게 많았거든? 그래서, 뭐야, 고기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너 그래서 그거 살 거야?
뭐?
타블렛.
어?
타블렛.
어, 오늘이잖아?
어, 오늘 두 시야.
나 안 살까봐. 아, 근데 포카가 너무 예쁜데. 아,
내 말이. 근데 그 포카가 양가는 사람 없을 거 아니야.
아, 짜증나. 얼마냐?
못 봤어, 아직.
나 그 가격을 몰라가지고.
나도 가격을 몰라가지고. 근데 오늘 우리 너무 생각보다.
근데 너무 맛있었어.
그니까. 원래 이, 이정, 이럴 생각 아니었잖아.
아, 아, 두 장 한 장 샀었어야 되는데.
안 뜯어.
약간 이렇게 늦게 풀리는 거는 좀 전에 안 나왔던 애들 나올 것 같지 않아? 막 사람들 많이 안 풀린.
응.
어, 정우? 너무 큰 기대니?
근데 정우가 진짜 안 풀리긴 했어.
그니까 정우가 진짜 물량이 없던데? 아니면 사람들 다 너무 이뻐서 그냥 다 가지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 아니야, 나 근데
응.
그 서울 어디 연습 때 정우 많이 풀렸다고 들었어.
아, 그래?
응.
오늘 너 삐리 좋잖아. 누구 나올 것 같아?
솔직히?
응.
해찬이.
해찬이?
응. 아니면 재현이.
해찬이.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나 근데 아까 좀 신들린 것 같았어.
그니까.
너무 많이 샀는데?
홈카페. 아니 지금 완전 큰일 난 거, 우리 완전 파산 직전인 거 알지?
내 말이. 이게 말이 돼?
나 오늘 이것만 주고 가려고. 아, 리로드 빼고 네 장만 주고 가.
두고 가, 두고 가. 어떡해.
너무 귀엽다.
아, 진짜 떨려서 토할 것 같아.
Thank you양. 핫도 뒤통수가 터졌어요. 얘가 택 뜯기 했다고 난리치다가. 아니, 아니 택 뜯기를 하려다가 어떻게 그렇게 되냐고.
아, 진짜 인생이 코미디라고.
아, 진짜 개웃겨.
핫도야, 미안해. 티 안 나니까 내가 바느질 잘하는 사람 구해올게. 아, 너무 이쁜 윈윈.
현정이도 막 다 나가. 이 친구는 도영이한테 미쳤어.
어떡해. 재민이. 푸재민 원잔이.
근데 오늘 너 그래도 중복 별로 없는 편이야. 잘 나왔어.
맞아, 중복. 아, 근데 아이디 카드가 중복이라.
아이디 카드는 솔직히 중요하지 않잖아.
그렇긴 해. 근데 나 이거 도영이, 도영이 재현이 진짜 갖고 싶은데.
나는 중복이 좀 많아가지고.
너가 중복이 좀 많이 나왔어.
어, 제가 자니가 세 개 나온 건가? 자니 세 개, 윈윈 하나, 제노 하나.
어, 자니 세 개. 치르고. 응. 아, 재현이 어디?
의식 지르기. 도영이와 재현이 의식 지르기.
나에게 힘을 줘. 나에게 힘을 줘. 힘을 줘.
아, 귀여워. 자, 이제 해봐, 뜯어봐, 뜯어봐.
아, 어떡해.
여기다 두고 뜯자.
<laughs> 의식 치르기.
그래.
아니야, 사실 긴장돼.
아, 저거 그리고 특전도 있잖아, 저거는.
아, 맞다.
저건 특전도 있잖아. 자, 이거 필요 없는 건 치워버리고. 좀 문질러.
도영아, 재현아, 아무나 빨리, 어. 제발.
수저들아, 제발 나와줘.
제발.
규탄. 규탄. 칼이잖아. 도구 놔두고 뭐합니까?
아, 나 떨려. 근데 이거는 다
지금 나만 긴장감 제로.
더럽게 안 뜯기네.
답답하다, 답답해. 어디에 있어? 어디에 있어?
아, 아! 자, 이 알겠어, 알겠어.
잠깐, 너 보지 마. 너 눈 감아.
눈 감고 그 포카 내가 이렇게 저 어?
어. 응.
그, 여기 없어.
여기 없나 봐. 내가 볼게, 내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우리도 그 긴장감 주는 그런 걸 하자. 우리도 나 눈 감고 찾을게, 내가.
개웃겨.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안 봤어, 나 안 봤어. 이거 뒤집어져 있어?
어, 아니? 안 뒤집어져 있어.
이거 뒤집어져 있어?
어, 지금은 뒤집어져 있어.
너 봤지?
나 못 봤어. 왜?
나 사인 보고.
대박! 야, 대박! 야, 서클, 서클! 내가 먼저.
아니.
자니, 자니, 자니! 아니, 내 도영이 대박! 야, 한 번에 찾아왔어, 이 효자 자식! 너가 진짜 온라인 눈이 있다니까?
그래, 내가 온라인으로 사면은 이렇게 잘 나온다고.
오프라인 눈이 없어.
아, 진짜 이게 뭐
자, 의식계 추가됩니다. <laughs> 어, 내가 아까 오늘 산 서클들.
미쳤어. 아, 잔이 이쁘다.
그니까, 아, 이게 홀로그램이라 진짜 이쁘다.
응. 아, 어떡해. 아, 진짜 미친. 씨, 앨범들 어떡해.
뒤집어, 뒤집어. 포카들 안 깔리지?
진짜, 진짜 떨려.
뭐부터 뜯어볼까요?
진짜 떨려. 빨리 의식을 또 치러야 돼. 의식을 빨리 치러야 돼.
얘들아, 얘들아 들어.
제발.
핫도야!
기운내줘. 기운내줘. 지타니도 기운내줘. 얘부터 뜯게.
어.
아, 어떡해. 어떡해, 진짜 어떡해.
진짜.
아, 나 도영이 액세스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어. 재현이 포카와.
자, 자, 봅니다. 아니, 어, 너 손 넣었어.
그 이렇게 이렇게 내가 손 넣어서 나 나 안 볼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너 봐. 어? 이거 뒤집 뒤.
뒤집어져, 안 뒤집어져 있어. 어, 뒤집었어.
너 봤어?
봤는데 잘 못 봤어. 근데, 어, 쿤이다, 쿤!
그 쿤이다. 쿤 어딨어? 내 거.
아이디 카드 오늘 나왔잖아요, 쿤.
어? 어디가 어디가? 응?
거기 있다, 밑에, 밑에, 핸들 밑에. 어. 근데 이번에 그 어라이벌 쿤이 진짜 이뻐.
쿤쿤. 맞아. 어라이벌 쿤이 이뻐.
이게 진짜 이뻐. 근데 제일 중요한 엑세스.
나 그래. 나 액세스 카드가 도영이가 나왔으면 좋겠어.
눈 감아, 눈 감아. 뒤집어, 뒤집어. 나도 못 봤다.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없는데?
나도 못 봤어. 응?
제노 아니야?
그니까. <laughs> 제노인데?
야, 이번에 제노 왜 이렇게 많이 와?
나 제노 나 제노 두 개인데?
그럼 하나로 도영이 구하면 되겠네.
이미 구하고 있어. 안 구해진다고.
아, 그래? 제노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이번 앨범에?
근데 포스터가 두 개라고?
포스터는 몰라.
아, 아 포스터는 몰라.
어.
모르고. 포스터는 한 장인 것 같아. 똑같더라고.
음, 포스터는 모르겠어.
아, 제발, 제발, 제발,
재현아, 도영아, 똑똑똑.
제발. 여기 있다.
못 봤어, 나도 못 봤어. 뒤집어야 될 것 같아. 어.
글씨를 볼까?
응. 어, 잠깐만. 한, 한국어야.
아무튼 재현이 도영이는 아니야.
암튼 한국어야.
<laughs> 재현이 도영이 아니라고 글씨체가.
유타다!
유타.
유타, 유타! 유타!
아, 나 진짜 엑세스 도영이 구해야 되는데. 여기 있다. 어떡해.
엑세스 도영.
어디가 여기다. 나 어떡해.
아, 근데 여기는 이름 써져 있잖아, 뒤에는.
가리면 모르잖아.
어.
나 어떡해. 나 너무 떨려. 이거 마지막이잖아. 이제 없어 깔게.
재현 아니야?
갑자기. 나 재현이 있는데?
한번 봐봐.
어, 런쥔이!
어, 런쥔이다. 야, 그래도, 야, 런쥔 이쁘다.
드림이들이 왔네.
그러게, 드림이들, 엑세스는 드림이들이 왔네요.
드림이들이.
그럼 괜찮은데?
아, 힘들어. 진이 다 빠졌어.
그니까. 나는, 나는 진짜 태일이 병지컷 짱 좋아하는데.
오, 무적대.
오!
진짜 레전드.
진짜 무적은 문태일을 위한 거였어.
맞아. 포크로 잡아줄까?
근데 솔직히 잘 잘라주는데?
아, 잘 잘라져?
그거 아닌가?
맞아? 잘 잘라지는 거 맞아?
아이씨.
잘 잘라지는 거 맞아? 아니.
그냥 찢어 먹을까? 어? 잘 자르는데?
약간 세워서 잘라야 잘려.
음. 진짜 나 과제도 해야 되고 시험 공부도 해야 되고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야, 나 과제가 미쳤어. 내 말이 이건 딸기 처먹고 시대가 아니야 지금.
지금 이거 처먹고 이거 처먹고 막 아, 교환글 올리고
지금 딸기 처먹고 시대가 아니라고.
지금 앨범 공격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
내가 진짜 사랑하는 노래.
사랑하는 또다시?
아, 이거 너무 좋아.
진짜 개 좋아. 그리고 이거 트랙 비디오가 난 너무 좋아.
응.
그 뮤비로 하나 내주지 그냥. 아니 어차피 근데 난 이런 생각도 들어. 트랙 비디오 어차피 찍을 때 다 찍을 거 아니야. 근데 왜?
왜 짧게 내보내?
<laughs> 그럴 거면 그냥 뮤비를 다 내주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아니 한 부분, 부분 부분만 찍진 않을 거 아니야. 노래 그냥 다 틀어놓고 찍을 거 아니야.
그렇겠지. 그러고 그러고 짜깁기 하는 거겠지. 나는 그 여기 맨 처음 해찬이 파트가 너무 좋아.
아 맞아. 난 지성이.
지성이 어디지 파트?
아, 콧물. 지성이가 목소리가 진짜 좋아요.
아, 나 휴지 다 써.
여기 파트였는데? 아닌가? 여기 지성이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그랬던 내가 여기 흔들리는 건 내가 여기 어 지성이 목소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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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성이가 목소리가 진짜 좋아.
맞아.
어. 여기 지금 내가 이 페이지에서 좋은 점을 뽑자면 공공즈 애들이 나란히 있어. 드림에. 드프인 나는 정말 기절할 수밖에 없는 장면이지.
<laughs> 나도 한 발.
대가리 깨고 싶다. 샤오진도 있어. 게다가 내가 요즘 관심을 갖는 문태일과 샤오진도 여기에 있어.
아, 나 이거 포스터. 어, 야, 포스터 윙크 포스터야.
그리고 심지어 그래.
아!
심지어 제노가 너무 잘생겼어요.
나 이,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
잘 나왔어.
아, 미친놈.
김도영 진짜 레전드야.
누가 여기 윙크 잘하는 삼각지대라 그랬는데 여긴가? <laughs> 아니 여기, 여, 여기 이렇게 다 윙크 잘하는 애들 모아놨다고 말. 근데 여기 윙크 다 못하잖아. 귀여워.
근데 이 해찬 진짜 귀엽게 나왔다.
음. 아, 진짜 개 귀여워 진짜. 어.
샤오진! 여러분 혹시 자니 포카랑 샤오진 포카랑 교환하실 생각 있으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샤오진 포카 간절히 구합니다. 진짜.
어, 나 여기서 말해도 돼?
<laughs> 말해.
저 재민이 두 개 나왔는데 재현이랑 바꾸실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발.
댓글로. 아, 나 진짜
윈윈이도 있는데.
너무너무 잘생겼다. 지금 다 안 보이긴 하는데 치워. 예쁘죠?
나
왜? 어, 근데 도영이 이 머리색 나 진짜 좋다. 이거 좀, 좀 더 해주지.
음.
이걸로 포카 찍어서 진짜 레전드 찍었다.
근데 이게 그, 그 드라마 촬영, 아 드라마, 웹드라마 촬영하느라 검정색으로 바로 바꾼 것 같아.
아, 뭐야, 지성이 뭐야.
지성아.
아, 얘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나 진짜 그니까. 난 진짜 지성이 정말.
루카.
루카스는 말해 뭐해. 존나 잘생겼어.
루카.
유타도. 와, 근데 유타는 진짜 오사카의 기적 no no. 일본의 기적.
진짜 잘생겼어.
진짜 너무 잘생겼어.
<laughs> 헤헤.
진짜 귀여워.
근데 진짜 헤헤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니까.
헤헤.
쇼타로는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영상으로 봤을 때 귀여움이 극대화되는 것 같아. 얘 말투가 너무 씹덕, 씹덕 터져.
응. 헤헤. 아씨, 이마크.
그리고 춤을 너무 잘 춰.
맞아.
직캠 조회수가 얘가 제일 높은 이유가 있어.
아, 나 이 사진 진짜 좋아.
잘 나왔어. 와.
아, 귀여워.
이거는 약간 뜯어서 붙여놓고 싶다.
앨범도 안에 뜯어놓을까봐.
그니까. 나 그거 파트 원은 다 뜯어놨거든?
아, 아 진짜?
그거 진짜 잘 뜯어져.
아, 아, 그렇네.
어, 그거 엄청 잘 뜯어진단 말이야.
그건 잘 뜯어지겠네. 어, 괜찮은데? 나 한, 이거 뜯어야겠다.
너무 좋아. 너무 좋다.
나 근데 진짜 이번에 죽은 개 이거 그림, 이마크 죽은 개 그렸잖아. 이마크랑 루카스도, 지성이도, 재현이,
루카스도 그리고 재, 재현이는 안 그렸나? 재현이 볼터치인가? 맞냐?
어, 재현이 볼터.
재현이 볼터치?
완전 그 눈화장도 다 핑크색으로 했어.
약간 완전 핑크 왕자. 근데 난 개인적으로 재현이 핑크색 머리보다 어두운 머리색이 더 좋아가지고.
응. 음. 근데 약간 그 슈퍼휴먼 때는 조금 그 애쉬색 들어간 핑크였는데 이번엔 완전 핑크.
음, 완전 핑크.
그래서 나 슈퍼휴먼 때 진짜 정재현 진짜 사랑하거든.
근데 뭐 정재현이 안 어울리는 게 있나요?
맞아.
야, 나는 이거 너무 좋아.
참마.
이거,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이거, 이거.
참마. 우리 그거 마라탕 먹으러 가자.
템파마라.
응.
거의 철론의 고모님이 하시는 데네.
가보고 싶어.
아닌가? 이모님이었나? 아, 잔이.
정우 너무 예쁜데?
진짜 나 잔이. 정우 이쁘다.
뭐야? 잘생겼어.
되었는데 이렇게 에스엠 스토어에서 산 바인더가 도착해서 뜯어볼게요. 대박. 너무 예뻐. 진짜, 진짜 짱이다. 너무 예쁜데? 이거? 너무너무 사기를 잘했다. 어찌됐건 제노를 뽑았기 때문에 저는 너무너무 만족을 하고요. 여기 지금 포카 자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애들, 다른 애들 여기다 못, 못 꼈거든요.
이제 제노 아이디 카드만 구하면 제노 풀 세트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중복이 너무 많이 나온 거예요, 초반에. 아, 진짜 그렇게 샀으면 안 됐어. 한 번에 세 개, 초반부터 세 개를 샀으면 안 됐어. 무조건 두 개를 사고, 거기 송도 하트에 그 파시는 점원분께서 제가 세 개 박스 다른 거에서 섞어서 주세요 했는데 두 개를 같은 박스에서 꺼내주시고 하나만 다른 박스에서 꺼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어? 저렇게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하고 일단은 그냥 그렇게 받아왔는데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중복이. 하지만 일단 제노를 구했기 때문에 너무 만족합니다. 그리고 바인더도 아주 예쁘네요. 전 정말 패스트 제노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 빨간색의 덤모 제노. 이제 바인더를 사면은 거기다가 꽂아줄게요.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진짜. 그럼 전 이제 알바를 가야 돼가지고 짧게, 짧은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짠!